현태쌤, 제가 숙제 전날에 수석하고 오겠다고 했는데 <laughs> 진짜 하고 와서 기분 너무 좋고.
왜 그러면은 왜 중앙대는 수석하고 가겠다는 말 왜 안 했어?
왜냐면 <laughs> 잠깐만. 당일날 네일 받고 있었어요.
근데 원장님은 이제 멘탈적으로 좀.
<laughs> 네?
시작.
안녕하세요. 저는
어디 가셨어요?
숙명여대.
다시 다시.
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숙명여대 시각영상 디자인학과 그리고 중앙대 공간연출학과에 이관왕을 한 허주은입니다.
네, 합격 축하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드디어 합격했다. 지훈이 드디어 합격했어.
당일날 네일 받고 있었어요.
내일 <laughs> 있었어?
<laughs> 일부러 너무 떨려서 발표 못 볼 것 같아서 처음엔 진짜 실감이 안 나서 한 세네 번 여러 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형쌤한테 전화 여러 번 하고 그 다음에 실감했던 것 같아요. 네일 받고 있다가 학원으로 바로 뛰쳐왔죠.
그리고 우리가 그때 얘기했던 게 이관왕 할 수도 있겠네.
네. <laughs>
결국에 이관왕 했죠.
네. 학원에서.
학원에서 뭐 하고 있었어?
네. 그때 중대 합격수기 쓰고 있었어요.
아, 맞다, 맞다.
맞아요.
그래서 여기서 막 어머니한테 전화하고.
맞아요, 맞아요. 그 쓰레기가 가득한 방에 어머니가 소파에 누워 계시고 옆에는 2층으로 가는 계단이 뚫려 있고 다른 반대쪽에는 다른 방이 뚫려 있었고 주인공이 이제 그 방에 들어가는 장면이었어요. 아무래도 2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그 시간 안에 그 사절지를 다 꽉 채워야 한다는 게 처음에 힘들어서 톤 까는 연습도 소영쌤이랑 많이 했고 드로잉을 빨리 하기 위해서 드로잉도 많이 외우고 평소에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. 우선 처음엔 공간 투시가 중요해서 공간 투시 잡는 연습을 먼저 하고 그 공간 속에 스토리를 따라서 안에 내용을 집어넣는 절차로 연습했던 것 같은데 한 장 한 장마다 밀도를 기준으로 더 높이려고 했고 각자 부족한 부분이 각자 달라서 그 부분도 각자 피드백 따라서 드로잉 연습을 선생님 말씀 따라 했던 것 같아요.
이 사람도 중요하긴 한데 사람보다는 아무래도 공간 연출이니까 공간을 더 중심으로 연습했던 것 같은데 사람을 잘 그리는 친구는 재능을 더 돋보이게 사람 위주로 그리는 친구들도 있었어요. 저는 평소에 힘이 약해서 항상 피드백 받는 내용이 대비가 약하다는 말이었어서 마지막에 6B로 주제를 더 찌르고 주변을 더 밝게 해서 주제 대비가 더 확실하게 나타내는 게 저한테 가장 중요했었던 것 같아요, 중대는. 그때는 안경으로 무거움이 나왔었어요. 무거운 아령이 크게 내려오고 안경이 부서지게 했어요. 안경을 부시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없었고 제 아령 같은 물체를 추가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었어서 제가 가장 무거워 보였던 것 같아요. 솔직하게 말하면 네. <laughs> 지금까지 실기를 몇 번 봤었는데 그때는 약간 마음에 다 안 든 상태로 나왔었는데 이번엔 둘 다 100% 만족한 그림이라고 생각하고 나왔었어요. 그때는 제시어가 좀 무난한 편이었어서 중대 그림에서 좀 밀도 차이가 좀 났었던 것 같아요. 다른 친구들. 일단 숙대는 그림 한 장 한 장 제시어마다 꼭 피드백 해주시는 거 기록 다 하고 스케치라도 놓치지 않고 다 찍어서 기록하면 다 도움이 되는 제시어들이니까 기록이랑 피드백, 오답노트를 열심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중대는 무조건 드로잉 연습을 많이 하고 평소에 그냥 길거리 지나갈 때도 공간 하나하나 유심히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는.